이 녀석은 마에 들지? 이녀석지이 녀석은 맘에 들지? 이 녀석은 마에 들지? 이추석에 에이, 손화 마, 기어제. 바바 e b 스 e b i s u 에이, b i s c u t I s h 비 s a b i s 마, 기어제. 에이, 기어제. 마, 마, 기어 마, 기어제. 기어제. 마, 기어 마, 기어제. 마, 기제 마, 기어제. 마, 기어 마, 어어 É o